여기는 지금 화성 봉담에 있는 바베큐 캠핑장. 지금 낮 시간대에 사람이 없네. 오늘 주말인데도 다 비어있네. 여기가 밤에 오면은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긴 한데 여기가 사람이 하나도 없어. 너무 좋아. 하, 아침부터 삼겹살에 소주라 참 좋군요. 눈도 많이 오고 삼겹살에 소주죠. 역시 분위기 좋고. 이게 보면 이렇게 그릴도 있어. 그릴도. 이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이게. 자, 들어가 볼까요 한번? 이렇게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끔 딱 풋살장도 있고 농구장도 있고. 아니, 농구 게임이 되구나. 오락기 게임도 있네. 공짜네. 여기서 계속 오락하면 되겠네. <laughs> 돈도 안, 아, 돈 넣는 건가? 모르겠다. 무료 써있구나 앞에. 애들이 노는 곳도 노는 곳기도 하고 아이스크림도 있고. 배 또 먹을 것도 많고 라면 끓이는 데도 있고 물도 돈을 받고 주차 딱 해놓고 딱 자, 이제 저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뿅!